육 쪽이요.
네.
제목 보세요. Tugging, tugging. 원래 tug가 끌다야, 끌다. 알았니?
네.
네, 그래서 tugging 해서 여기 뭘 의미하는 것 같아? 줄다리기.
줄다리기.
줄다리기, ritual 의식과 게임들이라고 하네요. 선생님이 지금 많이 힘들어요.
네.
의식을 무의식이라고 썼네요. 자,
무식.
Tugging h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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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en practiced. 모양은 현재 완료 수동태 모양이네. 옛날부터 지금까지 practice 뭐 되어져 온다?
행해져.
예, 행해져 온다, 실천되어져 온다. practice가 실천하다, 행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네.
As a kind of ritual in many agricultural region across Asia라고 하네요. 줄다리기는 오랫동안 실천되어져 왔다. As는 무슨 뜻이겠습니까? 뭐뭐 로서가 되겠지. 뭐로서? 일종의 ritual 의식으로서. 어디에서? agricultural 하면 뭐니?
농업.
농업의지, 그지? 자, agricultural, 아, 자, 농업의 region 어디?
지역.
지역.
지역에서. 알았죠? Across Asia, 아시아를 걸쳐. 우리나라도 줄다리기 합니까?
네.
요즘에 해봤어요?
아니요.
아.
언제 했는지 기억이 안 나죠?
네.
아, 체육대회 때, 뭐 축제 때 한 번씩 해야 되는데 이놈의 코너가 코로나 코, 코너 코너는 코인 노래방의 약자입니다.
코너. <laughs> 약자를 아시네.
오, 오,
이 정도야 임마. 아, 뭔 얘기 하려다가 여기까지 왔죠?
코로나요. 줄다리기.
아, 선생님 우리 예상할 때 사월 십팔 일을 기준으로 거리두기가 다 해제되는 것 같아.
음.
오,
아, 그 뒤에 우리가 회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아,
오,
그러면 자연스럽게 회식은 중간고사 끝나고가 되겠네요.
네.
오, 오.
아, 소화가 될 수 있도록 중간고사를 잘 준비해갖고 오세요. 사주긴 사줍니다. 근데 먹고 바로 또 어떤 의, 어떤 또 ritual 의식을 치러러 충주, 충주 때문에 갈지도 모르니까.
눈칫밥. <laughs> 눈칫밥. <laughs> 눈칫밥 먹기 최후의 만찬인가?
하긴 뭐, 어, 고기 먹고 죽은 뭐, 그, 아, 뭐, 죄송합니다.
때깔도 좋죠.
네.
아, 눈칫밥 먹기 싫은데.
그런 말도 있죠. 자, 다음 문장. 아, 이 다음 문장 문법 아주 훌륭해 보이는데요. 아, 뭐가 있어 보입니까? 눈 아래 뭐가 보이죠? The way 가 주어고 동사가 is가 아니라 varies라는 단어가 동사입니다.
아우, 아우,
이게 보였어야 돼요. 알았어요? 그래서 지금 주어하고 동사가 떨어져 있죠.
네.
음,
여기에 뭐가 생략돼 있죠, 여러분?
How.
How가 생략. 근데 the way how는 안 된다.
안 된다.
선생님 이거 필기 안 합니다. 귀찮아서.
네.
네. 아, 힘들어.
How만 쓰던가 the way만 쓰던가 아니면은 이건 가능합니다. That이나 뭐 in which는 다 가능합니다.
의식이, 자, 해석 시작. 의식이 뭐 되어지는?
음,
행해지는, 그치? 위에 행하다라는 단어 뭐 썼어? Practice 썼어.
Practice.
지금 뭐 쓰고? Perform 쓰고. 뭐 행하다 되게 많아요. 예.
아휴.
뭐 carry out 뭐 이런 것도 있죠.
네.
자, 이러한 방식이 vary가 자동사로 무슨 뜻입니까?
다양한.
다양하다라는 동사입니다. 다양하다. 다르다라는 단어 아세요? Differ. 똑같아요. Differ랑 vary랑. 어떻게? From A to B, 장소에서 장소까지. 이거 그냥 숙어네요. 장소마다. 다시 뭐라고? 장소마다. From door to door는 무슨 뜻이야?
네?
집집마다라는 뜻이 돼요.
네.
음,
알았어요? From time to time은 때때로죠. 왜 이렇게 조용합니까?
어?
채원아, 괜찮아? 어, 괜찮아? 나 순간 상상해봤어. 채원이 같은 애들만 여기 여섯 명 있었다.
너무 조용했죠.
너무
저희 같은 애들도 있어요.
그렇 당연히 있어야지.
저희 같은 애들이 뭔데?
없으면 수업 안 돼요.
그렇지. In Cambodia에서 아니야. 그러면 내가 채원이를 말 많게 만들었겠지. 선생님 성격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채원이 말 많을 걸 집에서는?
네.
그렇지, 많아. 너 동생, 남동생이야?
여동생.
여동생이야? 겁나 싸울 거야 둘이 이제.
오.
몇 살 차이야?
두 살이요.
두 살이면 뭐 그게 다라죠. 싸움의 경도가.
쌤도 많이 싸워요?
태양이랑 싸웁니다. 자,
<laughs> 아들이랑 싸워서 뭐해요?
제 밑에 동생이 태양이에요. 자, 읽어보세요. 어느 나라입니까?
캄보디아.
캄보디아에서 the ritual이 involve 한다. Involve 뭐 한다?
포함하다.
포함하고 있다. 남자들을. 어떤 남자, 이렇게 수업을 하는 게 맞니?
네?
음, 이렇게 수업을 보통 할 거야, 학교에서도. 저 talking. 근데 선생님은 이렇게 하고 싶어. Involve 다음에 ing야. 다시 말하고 involve 다음에 ing 동명사고 얘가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로 보고 싶어.
아, 어, 제가. 네!
해설지 읽어봐.
맞아요. 의미상 주어 말씀하셨어요, 쌤.
어, 엄마, 엄마.
어,
와. 야, 작년에는 의미상의 주어를 안 알려주셨는데 선생님이.
이런 쌤들이
예.
제가 기억이 났어요. 맞아요. 거기에서 ing 중요하다.
동명사.
involve ing라고 말씀하셨어요.
오, 그렇죠. Involve ing. 이게 되게 유명하거든. 다시 말해. Involve
I
아이
ing.
그래서 해석이 이거 하는 남자가 아니라, 다시 뭐라고? 줄다리기 하는 남자가 아니라 해석이 얘를 은는 니가 해봐. 시작. 누가?
남자,
남자들이. 알았죠? 남자들이 뭐 하는 거? 줄다리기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라는 얘기야. 알았어요? 자, against 뭔 뜻이죠? 어디 어디에?
대학 여자.
대항하여. 어디에 대항해요?
여자,
남자랑 여자랑 싸워?
네.
어, 그래서 그렇겠지 뭐. 남자 열 명에 여자 스무 명 뭐 이렇게, 그지?
재밌겠다.
자, it takes place. take place 뭐 한다? 일어나다. 알았죠? 개최되다 해봐. 개최되다.
교체되다 홀드.
is held.
H held.
다시 말하고 is held. 다른 데는 이렇게 썼는데 얘도 나왔어. 원래 일어나다, 발생하다 제일 많이 쓰는 게 occur하고 또 뭐 있어? happen 있잖아. 그지? 근데 무슨 행사가 일어나다 할 때 take place나 is held를 많이 씁니다. 이런 표현은. 자, 이 캄보디아의 줄다리기 의식이 일어난다. during 언제 동안에? 요거 for 쓰면 안 되고요. 알았죠? for 다음엔 숫자가 나와야 돼요. New Year 동안. New Year holiday니까 새해 명절 동안에.
네.
근데 새해 명절이 언제 있대요?
사월.
사월에 있대요. 사월에. 알았지? 이게 아마 불교 그 식의 그 달력 counting 방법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어, 태국도 아마 여기 이때이지 않나? 내가 알기로는. 모르겠어, 정확하게. 네이버에 좀 물어봐야 되는데 아까 물어보라니까 뭐 한 거야? 변상현이 겁나 뭐 찾더니 다른 거 찾았구만.
아니요.
자, 어디에서? In the open space. 열린 공간에서.
열린
어디에? Buddhist. Buddha가 누구야? Buddha가 부처님이야.
불교.
부처님. 그쵸? Buddhist니까 이제 불교 사원을 얘기하네요. 또는 어디에서? Village center. 마을 센터에서.
말해봐.
마을 회관.
네.
네.
내용일치 보세요. 다시 뭘 보라고 얘들아 여기?
네.
내용일치 잘 봐야 돼. 어디가 뭐 하고 누가 뭐 하고 알았니? 캄보디아 끝났습니까? 캄보디아도 불교 국가야?
그렇지 않을까요?
에이, 그 상식이지. Where's my mouse? Not mouse. Mouse? Mouse.
나 자꾸 저거 애플 생각한다니까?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어.
도레미.
네?
왜 펜 파인애플 이렇게 펜하면 애플 나오는 지역 아니에요?
어, 우리 태양이 고향이 나오네요. In the Philippines.
태영이 고향이 필리핀이에요?
어, 몰랐어?
네.
어.
오, 영어 잘하겠다.
지금, 한, 지금 한글도 몰라서 지금 난리인데 씨, 지금 무슨 영어야. 어, 필리핀 나라가 특이하죠.
영어 해봐.
the가 붙고 에스가 붙습니다.
네.
네덜란드랑 필리핀 두 나라가 있어요. The Netherlands, the, the Philippines?
와,
왜요?
몰라요.
<laughs>
나도 모릅니다.
선생님도 거기까진 모르신데.
The Koreas 이렇게 얘기하는 그냥 코리아라 하잖아. 코리아.
코리아.
얘네만 특이합니다. 필리핀 가본 사람 없어?
No.
한번 갔다 오자.
네, 좋아요.
필리핀 전통 발음으로 해주겠습니다, 선생님이. 뿌눅. 자, 보자.
진짜예요?
네, 필리핀은 P 발음을 B 쌍비읍 발음으로 합니다.
다시 해주세요.
오.
뿌눅 is held. 뭐 되어진다? 열린다.
열린다.
알았지? Be held. 어, 어디에서? 아파오 River. 어디에서? <laughs> 아파오 강에서.
카카오에.
필리핀식에만.
우와.
Where? 쌤 사랑하는 거죠? 뭐다? 시작. 관계 부사다.
부사.
뭘로 바꾼다?
In which.
아니요. And there로 바꾼다, 이 새끼들아. 뭘로 바꾼다, 얘들아? 접속사 플러스 부사로 바꾼다. 알았니?
네.
물론 in which도 되긴 합니다만 선생님 더 좋아하는 분이 컴마가 있어서 이렇게 바꾸는 연습을 해야 돼요. 알았어요? 자, 선생님.
네.
시험 문제 뭐 쓸래, 뭐 쓸래? 시작.
관계대명사.
Where 쓸래, 뭘 쓸래, there 쓸래가 나오는 거 알았어?
네.
네.
And가 있으면 뭐 쓰고? There를 쓰고, 없으면 뭘 쓰고?
Where
Where를 쓰고. 관계 부사의 정의
관계 접속사 플러스
관계 접속사 플러스 부사.
접속사 플러스 부사. 빨리빨리 안 나와!
죄송합니다.
이 수업은 유튜브에 올릴 겁니다.
네.
잘하자. 잘하는 척 하자 우리. 알았지? 자, 잠깐만.
못하는데.
너 일 등급, 일 등급, 일 등급, 일 등급, 너 이 등급 이렇게 해.
근데 이미 다 담긴 거 아니에요?
자, 아, 그러네요. 자, 보자. 거기에서 사람들이 tug 뭐 한다? 끈다, 끈다. 알았지? 뭐를 끈대? 어린 나무들을 어?
나무.
줄다리기 하는 거야. 근데 이 나무가 뭐 돼 있어? Tightly한 뭐라 우리말로?
팽팽
꽉! 아, be bundled with 하면은 bundle, bundle이 묶다야, 묶다. 그래서 묶여진이라고 해석하면 되겠다.
팽팽하다.
어, 뭘로 be bundled with를 외워야 돼. 뭐뭐로 묶여지다, 알았니? 어, 뭘로 묶여져?
네.
시작. Vines. Vine은 뭐냐면은
포도수.
덩굴식물.
아, 덩쿨, 덩쿨. 덩쿨이야, 넝쿨이야?
덩굴.
덩쿨, 덩
덩굴.
덩굴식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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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나 이거 포도송이었었다. 어떡해? 그것도 맞아?
그것도 이제 동굴식물이죠. 포도도.
포도송이요.
송이는 grapes고 임마.
그건 안 돼.
이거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했어.
자, 덩굴, 덩굴나무에 식물에 묶여서 그 다음에 이 hooked가 돼. 이거 이 번이야. 그럼 뭐가 일 번이야? 빨리 뭐가 일 번이야?
네.
요가 일 번이야. Bundled가 일 번.
덩굴.
그지? 아, hook이 뭐야 이렇게.
갈고리.
갈고리 뭐야?
갈고리.
이거 갈고리 거는 거야. 거는 거야. 알았지? 걸려져. 어디에 걸려져? 빨리 어디에? 어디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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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볕, 집, 집, 집.
밀.
어, 집으로 된 어떤 모형에.
뭐야?
아.
피규어구나.
Figure 모형, 모양, 뭐 형태. 알았어요? 어, 어디에 중앙에.
이게 강 중앙에 볏짚으로 되어진 저기 뭐가 모양이 하나 형체가 딱 있어. 거기다가 걸려져 있나 봐. 그래 넝쿨을 양쪽에서 다 끄는 거야. 그럼 지는 사람 어떻게 되겠니?
강에 빨리
강에 빠지겠지.
와, 재밌겠다.
어? 빠지면 쓸려가 죽어 임마. 충주댐 가보자 우리. 자 보자. 자 이거 읽어보세요. 이 단어.
베트남. 비에트남 비에트남
아 이제 비에 따라하세요. 비엔나.
베트남.
비엔나나
비엔남.
베트남.
비엔나.
아 그게 본토 발음이야.
한 명도 저렇게 다, 다 안 하네.
야.
니네 미국에 아시아에서 넘어온 나라 중에 제일 잘 사는 나라가 어딘 줄 알아? 베트남 사람들이야. 우리보다 먼저 들어왔잖아.
음.
걔네들은.
왜요?
걔네 베트남 전쟁 하면서 들어, 들어왔잖아. 미국에서 같이.
아,
우리는 팔십 년대 많이 들어가고.
아,
우리도 훨씬 잘 살아. 그래서 선생님, 선생님 미국에서 살았던 동네 그 포틀랜드, 그 오레곤주의 포틀랜드 도시 가면은 한국 마을 없는데 베트남 마을에 있어. 집 잘 지어놨어. 부러웠지. 아, 잘 살아. 자, 그 딴 얘기야. 베트, 이제 필리핀 끝났다.
네, 네.
아, 비행기 타고 베트남 갑니다. 어디 갈까요? 베트남 어디 갈까요, 여러분?
하노이.
하노이 가요, 하노이.
하노이? 선생님 다낭 가고 싶어요.
아, 푸켓 가요.
네? 푸켓이요?
푸켓은 태국 아니야?
푸켓은 태국입니다. 정신, 정신 차리세요. 제가 정신 차리세요. 자, bamboo.
가고 싶어서요.
Bamboo가 뭡니까?
대나무.
대나무 막대기가 can be used 뭐 될 수 있다? 사용될 수 있다. 뭐를 위해? 줄다리기를 위해.
줄다리기.
베트남 끝났어요?
네.
네.
베트남 국력이 약한가 보네. 한 줄밖에 안 나왔습니다. 필리핀이 더 세죠? 역시 필리핀 짱입니다. <laughs> 한국의 줄다리기에서는 이거 봐.
한국이 최고예요.
한국이라고 씨발 문법 겁나 어려운 거 나왔네. 아우 돌아버리겠네. as well as가 나왔네요. 그죠? 니네 원래 as well as는 숙어를 not only but
Only but also.
But also.
알지? Not only A but 아이씨 뭐라고?
네. Not only but I thought.
Not only A but also B 하면은 뭐랑 똑같다? 시작. B as well as A랑 똑같다.
네.
알았죠? 그래서 쌤 일부러 B를 먼저 쓴 겁니다.
네.
근데 그거 아세요?
몰라요.
얘네, 얘네들이 주어로 나오면 수일치를 B에다가 해. 다시 수일치를 어디에다 한다고?
아, 비에다가.
B에다가 해. 근데 이거는 시험지 안 나오겠다. 왜냐하면 A나 B나 ing, ing 동명사 단수라서 그냥 is만 되죠.
네.
음. 자, 이거 바꾸는 것도 하시고. 자, 그럼 뒤에 거부터 해석해야 됩니다. 해석 시작.
미 베트남.
아, 이거 아까 뭐, 이거 뭐, 이게, 이게, it이 가리키는 게 뭐였어?
밀집.
쌀.
밀.
쌀농사, 쌀,
쌀. 그냥 볏짚이라 하죠. 자, 볏짚으로 된 밧줄.
볏짚 볏짚.
그러니까 볏짚으로 된 밧줄을 뭐 하는 거?
만,
만드는 거. 어, 뭐뿐만 아니라 시작. 볏짚으로 된 밧줄을 어디로? 의식의 장소로. 뭐 움직이는 거, 이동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만드는 거. 알았어요? 다 둘 다가.
네. 의식을 치르는 이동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만드는 것.
음, 둘 다가. It's part of a tradition. 뭐라고 시작? 전통의 일부다. 이라고 하면 됩니다. 자, 보자. 밧줄. 이거 한국 거냐?
네.
이 밧줄 한국 거요?
네.
네, 볏짚으로 된 밧줄은 stand for 한다. stand for 의미 아는 사람.
나타내는
네, 똑같은 단어 뭐 있죠?
리프레
오! 왜 그래?
푸푸푸.
요.
학교에서 시험 봤어요.
또 symbolize.
없어요.
뭐하다 이게? 상징하다잖아.
네.
똑같은 의미겠죠. 뭐를 상징한대?
용.
용을 상징해.
용.
용. 용은 또 봐봐. 요 모양 봐봐.
아이.
Is believed to 이거 외워요. 모양. 알았어? 어, 수동태 모양. 야, 용이 믿는 게 아니라 믿어진다. 여겨지는 거야. 알았니? 뭐 한다고? 용이 뭘 가져온대? 비를 가져온대. 어디로?
지원.
지역으로. 알았지? 어. 그래서 밧줄을 만들면은 용을 만난 거야. 그럼 용이 있기 때문에 비가 오는 거야. 그지? 어. 비 오면 뭐해? 사인 받아야죠.
예?
아, 그쵸.
아, 그 비. 난 걔 싫은데.
뚜루뚜루. 줄다리기와 기도, 뭐를 위한? 좋은 수확을 위한.
수학.
수확이야, 확이야? 확이죠. Tugging rituals in Asia. 주어가 복수입니다. 자, 아시아에서의 그러한 줄다리기 의식들은요. 아, mostly, mostly는 주로, 대개, 대개. 어? 요즘에 대게 값이 올랐대요. 그 대게는 이 대게죠.
그쵸. 네.
대게 비쌀 때 할 때 대게는 뭡니까?
저 진짜.
이거야?
아, 되게요?
이거야. 어, 어, 무지.
되게 비싸다?
미쳤어.
대게야?
야, 그 나한테 뭐 한글 틀렸다는 얘기 하지 마세요. 어? 쌤 생일날 대게 대게를 먹어.
대, 대게. 그것도 있잖아.
근데 지금 러시아가 전쟁 나가지고 대게가 되게 비싸. 엄마가 대게 죽을 끓여준데 죽이 너무 되게 비싸. <laughs> 야, 그만할게요.
그, 된장 그거 아닌가?
야, 한국말 진짜 어렵지.
아,
이거 어떻게 알아듣습니까? 이거 번역 못 안 됩니다, 이거는. 한국말의 위대함이네요.
되게, 되,
아, 그만해.
아,
유튜브 각이죠? 자, 보자.
되게, 되게.
조용히.
자, 의식이 뭐 되어진다? <laughs> 열린다.
열려다.
누구에 의해서? 시작.
농사.
쌀을 재배하는 사람에 의해서, 그렇죠? 네. 근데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 wish for, 바라는 사람. 뭐에 대해 뭘 바래? 충분한 강우죠, 강우. 비야, 비. 그 다음에 abundant, 어, 오빠가 사랑하는 단어 나왔다.
풍부한
풍족한.
풍부한, 그렇지?
근데 왜 오빠가 사랑해요?
아, 선생님 좋아하는 단어죠. 풍부한. 풍부한 수확을.
음.
그래서 의식들이 can be regarded. 모양도 좋네요. 원래 regard가 원래 숙어가 이거죠. regard A as B라는 유명한 숙어가 있죠. A를 B로 여기다인데 A가 앞으로 가면서 be regarded as니까 뭐뭐로 여겨지다. 다시 뭐라고 시작. 뭐뭐로 여겨지다.
예.
의식이 뭐로서 여겨질 수 있다? 한 지역에. 야, 이, 이거 기도냐? 기도, 기도지, 기도.
네, 기원하다.
기도하는 것.
아, 아니요.
Prayer.
그 기원,
기도하는 것.
기원하다.
네.
맞지? 기도하는 것.
네.
의 한 형태로 여겨질 수 있다.
기원.
의식이. 그렇지?
기도의 형태.
음, 음, 근데 말아.
그것들은 또한, 그것들이 뭐야? 빨리. 의식들이죠?
네.
아, perform. 봐봐. 수행하다라는 단어가 맨 처음에 뭘로 나왔었지?
에?
네?
행하다라는 단어가 practice 나왔지?
Practice, perform.
그 다음에 뭐 나왔었지? Perform 나왔었어? 그 다음에?
네.
아, 아 그래?
Is 아니.
또 perform이야?
네.
아, 확실해? 아, 기억이 안 납니다.
네.
그래도 수행되어진다, 행해진다. 뭐로서? 시작. 하나의 방식. 뭐하는? 걔네들의 expressing 뭐하는?
감사.
아, 표현하는.
표현하는
그죠? 뭐를? 요 단어가 뭐야?
감사.
감사하는이죠. 감사. 단어 좋죠? 뭐에 대해서? 좋은 수확에 대해서.
There is no intentional. intentional 뭐야?
의도적.
의도적인. conscious 의식적인. 자, 뭐는 시작. 무슨 적? 시작. 무슨 적?
경쟁적.
경쟁적 뭐는 요소는 없다야. 알았니? 이기고 지고 하는 게 중요하다 아닙니다. 알았어요? 그래도 불구하고 동네에서 이거 하면요, 저녁 때 아저씨들 싹 쌈판 납니다. 맨날 술 먹고. Inherent 이거는 요렇게 꾸며주는 형용사야. 아. 여기에 관계대명사 주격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됐다고 하면 됩니다. 자, inherent한 무슨 뜻이야? 내재된. 안에 있느냐, 알았지? 안에 있는, 포함, 포함되어 있는 involved의 의미가 있습니다. 어디에? 그 의식에 내재된 의도적인 경쟁적 뭐는 요소는 없다. 왜 내가 이상하게 해석했니?
아니요.
왜 그래? 다 표정이. 어? 예쁜 표정 지어봐.
예쁜 표정이 없어요.
알고 있어요. 자, 보자. Winning or losing. 이기거나 지거나 하는 것은 not emphasized. 뭐 되어지지 않는다. 수동태 뭐 되어지지 않는다?
경쟁.
강조되어지지 않는다. While ing 유명하죠? 그죠? 뭐뭐 하는 동안에. 네, 여기 during 쓰면 안 됩니다.
네. 네.
자, 뭐 하는 동안에, 준비하는 동안에 아예 and를 기점으로 병렬구조 preparing 일 번, performing 이 번이 되면서 여기서 끊었어야 되지. 그럼 뭐뭐 하는 동안이 두 개가 되는 순간이네요. 그죠? 자, 뭐 하는 동안에, 의식을 준비하는 동안에, 또 그 의식들을 갖다 수행하는 동안에 participant ant가 붙으면은 뭐가 돼?
네.
사람이 돼요. 여러분 알았어요? 그래서 참가자들이 realize 뭐 한다? 뭐 한다?
깨달은
깨닫는다. 뭐를? 중요성을. 뭘? 자, 일단 읽어봐. Solidarity 시작. Solidarity, solidarity.
단결,
아주 좋은 일 등급 단어입니다. 단결. 단, 뭘로 나왔냐?
단결.
단결,
네, 단결력.
단결.
단결.
단결이라고
이거 나오면은 이거 이거 생각해야 되더라. 알았어?
본드?
어, 본드 생각해야 돼. 알았지?
본드.
어. 결속. 네, 원래 이 단어가 더 많이 나오는데 가끔가다 어렵게 이 단어가 나와. 빈칸에. 알았지? 결속.
네.
이거 다 그런 의미죠? 다 이게.
협력.
알았죠? Cooperation 뭡니까? 협력이고 하모니 조화 이런 것들이죠?
네.
이거의 중요성을 깨닫는다. 어디 사이에? 공동체 멤버들 사이에라고 하네요. 알았어요?
네.
네. 어, 오늘 일단 여기까지 나가고 진도.
여기까지.